안녕하세요. 디스이즈게임의 깨쓰통 현남일 기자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기자라는 점을 굳이 어필하는 이유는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기 때문이에요. 게이머들한테는 정말 유명하신 작가님, 최근에 책까지 낸 디얍 작가님을 옆에 모시고 인터뷰를 하고 싶었으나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는 직접 대면 인터뷰를 하기도 어렵고, 무엇보다도 작가님 스스로가 신비주의를 포기하기 싫다고 하셔서 이렇게 간접적인 인터뷰를, 야 세상에 내가 기자 생활 한 14년 되었나? 이 오랜 세월 동안 이런 식으로 인터뷰하는 거 난생 처음이거든. 야 진짜 좀 뭔가 색다른 인터뷰, 색다른 컨텐츠로 오늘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이렇게 당근을 먼저 보여주신 거는 지금 많이 힘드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인가요? 굳이 이렇게 신비주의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지금 목뼈가 굉장히 <laughs> 건강이 안 좋으시고 이렇게 어쨌든 밖으로 나오시기가 조금 많이 좀 부끄러우시다. 뭐 이 정도로 일단 이해를 할게요. 그러면은 아, 목뼈 캐릭터 귀엽네요. 지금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떻게 본인의 지금 마스코트가 점점 목뼈가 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목뼈를 밀 건가요? 작가님 목뼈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좀 에피드게임즈가 지금 혹사를 시켜서 이러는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도 있는데 실제로 어떠신가요? <laughs> 예, 뭔가 뒤에서 협박을 받으시는 듯한 지금 답변이신 것 같은데, 귀엽고 볼 빵빵한 캐릭터들로 인기를 얻고 계신데 그림은 도대체 경력이 몇 년이나 되세요? 아, 본래 그냥 낙서 정도만 이제 끄적끄적 하시던 분이 지금 2년 만에 프로의 길에 들어섰다. 천재과셨네. 야 세상에, 초등학교 때부터 나도 끄적였으니까는 한 30년은 끄적이 아니지 30년이래. 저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 그리면 이제 디얍 작가님처럼 그릴 수 있다는 건가요 지금?
Nope. Nope.
디얍 작가님의 그림이라고 하면 제일 눈에 띄는 게 이게 볼 빵빵한 거? 이건 어디서 아이디어를 얻으신 거예요? 이런 그림들을 보시면서 잘 그림보다는 개성 강한 그림이 인기를 많이 얻는다라고 착안을 하셔서 본인도 뭔가 좀 엣지를 주기 위해 한 게 이 볼 빠방한 거. 제가 인터뷰 준비하느라고 잠깐 대기하던 도중에 뭔가 저를 갖다가 주제로 뭔가 그림 하나 그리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하다못해 볼이라도 좀 빠방하게 뭐 그거 있잖아요, 볼. 에? 너무한다. 그 당근은 왜 들고 있는 거야? <laughs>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극현실주의적 만화 작가님이신 디얍님을 모시고 지금 이렇게 가장 <laughs> 왜 나 볼 빠방하잖아. 볼 턱 빠방. <laughs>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팬아트를 그리는 작가로 시작을 하셨다가 최근에 드디어 책도 내셨단 말이죠. 라스트오리진 만화극장 책을. 근데 이게 단순히 책을 낸 거에서 끝난 게 아니라 유명 인기 온라인 서점에서 이제 1등. 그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랜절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예. 이건 나중에 좀 발전하면은 뭔가 정형외과의 뭐 마스코트나 뭐 이런 걸로 해서 라이센스 내셔도 되게 좀 잘 팔릴 것 같다라는, 혹시 정형외과 같은 데서 이제 뭐 협찬 뭐 제휴 문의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뭐 승낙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laughs> 예, 전국의 정형외과 의사 여러분들, 정말 이 오타쿠 세계에선 유명하신 만화 작가님인 디얍 작가님이 얼마든지 협찬으로 목뼈 캐릭터를 기증? 뭐 협찬할 용의가 있다고 하십니다. 다만 그 조건은 목뼈를 고쳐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예, 문의는 디스이즈게임 깨스통 현남일 기자 앞으로 주시면 제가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디얍 작가님이 인터넷에서 되게 인기를 끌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귀여운 그림들을 이용한 이모티콘이 되게 많은 인기를 얻었기 때문이잖아요. 혹시 그럼 이 이모티콘도 판매를 할 그럴 생각은 혹시 없으세요? 아, 에피드게임즈에서 이모티콘을 제작하고 있다. 오, 혹시 이 자리를 통해서 좀 미리 공개해 주실 수 없으신가요? 지금 되게 기대되는데 제가 바로 사는 조건으로 이 자리에서 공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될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나오고. 라비가 잘할 게 어딨어요? 라비가 잘할 게. 난 그게 정말 궁금한데. <laughs> 예, 역시 디얍 작가님의 이거 이모티콘이라고 하면 이걸 빼놓을 수 없죠. 하나씩 한번 쭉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머지들도. 그럼 뭐 이제 바로 다음 질문 그럼 할게요. 작년에 에피드게임즈에 입사하시고 나서 한 1년 정도 됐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업 활동을 하면서 좀 약간 좀 어려우신 점이나 그런 게 좀 있으셨을지 궁금하거든요. 본인도 볼따구 그림이라고 지칭을 하시는군요. <laughs> 되게 작가님 그림체는 개성적이다 보니까는 인터넷에서는 심지어 작가님 그림을 모방한 속칭 짜뱐? 뭐 이런 사람들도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죠. 뭐 이런 짜뱐들을 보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다른 사람이 본인을 따라한다라는 게 그냥 뭐 기분 나쁘다 뭐 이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좀 신기하다. 아, 오히려 이제 좀 적극적으로 좀 많이 좀 그려주셔도 좋다. 예, 그렇게 지금 메시지를 전달하셨다고 지금, 예, 이해가 됐고요. 지금 작업하고 계신 트리컬을 디얍 작가님 때문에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시는 유저들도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런 유저들의 반응을 보면은. 이제 엄연히 메인 일러스트레이터시니까는 트릭컬 게임을 플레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기대를 해볼 만한 게임인가요? 아니 잠깐만, 아니 메인 일러스트레이터신데 게임을 지금 안 해보셨다는 이야기예요? 아니 에피드게임즈가 게임 그것도 전달을 안 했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프로토도 심지어?
아니요, 저도 몰라요. 아니, 세상에, 야, 메인 일러스트레이터가 게임이 언제 출시되는지 모르는 게임이 있다는 게 지금 이게 리얼입니까 지금? 아, 이거 잠깐만, 이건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다. 이거는 제가 에피드게임즈 한정현 대표님을 전화해가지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예, 디스이즈게임 현남일 기자입니다.
네, 한정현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디얍 작가님을 인터뷰하다가 정말 궁금증에 지금 몸을 둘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 네.
세상에 어떤 게임인지 메인 일러스트레이터님조차도 지금 잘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에 대해서 좀 아주 강한 해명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그것은 비밀이기 때문이죠.
아, 이제 세상에 메인 일러스트레이터도 비밀인 이런, 아니 작가님만 신비주의인 줄 알았더니만은 세상에 게임조차도 신비주의예요 지금?
<laughs> 다음 달에 재밌는 게 많이 공개될 거예요.
야,
네.
아, 다음 달에 <laughs> 오픈 제발 게임하고 싶어요 대표님 빨리 내주세요라고 디얍 작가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언제 그러면 게임 목표를 하고 계신가요?
언제 출시할까요?
아, 그건 이것도 극비 비밀이시고.
<laughs> 아니, 대표도 모르는 게 아닐까요?
아, 대표님도 모르시는 게임 트릭컬.
<laughs>
야, <laughs> 예. 그래도 뭔가 유저들이 궁금해할 게 많을 것 같은데 매달 좀 정보를 좀 공개하실 예정이 있으신 건가요, 그러면은?
네. 네, 일단 격주 단위로 공개는 하고 있긴 한데 다음 달 정도에는 좀 일단 좀 크게 공개를 의향이 있고요. 뭐 필요하시면은 뭐 이제 게임에 대해서 뭐 추가로 뭐 인터뷰를 제가 하는 방법도 있겠죠.
네.
아니면 뭐 정보를 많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희도 이제 슬 공개는 해야죠. <laughs>
예, 그럼 어떻게 기왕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된 김에 좀 혹시 트릭컬 게임을 기대하시는 유저들한테 메시지 하나 좀 전달해 주시죠.
네.
예, 지금 작가님은 열심히 당근을 그리고 계신데 얼마나 도대체 작가님을 지금, 예, 괴롭히신, 예, 뭐 일을 많이 주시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예.
아, <laughs> 오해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예. 예. <laughs> 디얍 작가님의 목표를 위해서 어쨌든 컨디션이나 업무량 관리는 철저하게 하고 계시고 지금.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게임을 기대하는 유저들한테 좀 그래도 한마디 이렇게 기왕 전화 통화를 한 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저희 게임 기다려주셔서 매번 감사드리고 기대를 많이 하시니까 그에 부응하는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게 좀 사람을 열심히 뽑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사람 많이 보고 있고.
네, 일정이 좀 지연돼도 아무쪼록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언제 나올지 모르는 게임 트리컬에 대해서 이렇게 인터뷰 진행을 해봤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예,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결론은 트리컬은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만은 빠르면 하반기에 나오겠네. 이건 기자로서의 감이에요. 기자로서. 물론 하반기에 나온다는 게 확정인 건 아니고, 아무튼 대표님부터 이제 메인 일러스트레이터까지 이제 신비주의를 고집하는 트리컬에 대한 인터뷰를 <laughs> 잠깐 진행을 해봤고요. 작가님 입장에서는 그건 원래 팬 아트를 그리시다가 하나의 게임의 메인 일러스트레이터로서 이제 작업도 하시게 되었는데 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을 못했던 현재일 것 같아요. 심정을 표현하자면 어떨까요? 아, 아니! 나름 좀 감동적인 대답을 듣기 위해서 좀 거창하게 지금 했는데 질문을 못 들어.
꿈만 같은 지금 현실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뭐 앞으로도 지금 트릭컬도 그렇고 다양한 창작 활동에서 승승장구하시기를, 그리고 많이 돈 버셔서 목뼈의 건강도 지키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예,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제가 정말 모시기 힘든 분, 디얍 작가님을 비록 간접적이긴 하지만 비대면으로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 준비할 테니까는 좋아요, 구독, 댓글, 마지막으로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